칠월 삼일 연중 제십사 주일입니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일흔두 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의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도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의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한 길에 나가 말하여라. 여러분의 고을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까지 여러분에게 털어버리고 갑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알아두십시오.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에는 소돔이 그 고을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이런 두 제자가 기뻐하며 돌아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의 이름 때문에 마귀들까지 저희에게 복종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나는 사탄이 번개처럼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고 원수의 모든 힘을 억누르는 권한을 주었다. 이제 아무것도 너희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영들이 너희에게 복종하는 것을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여라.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연중 제십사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은 공통적으로 평화를 전하고 있습니다. 일독서에서는 주님께서 예루살렘의 평화를 강물처럼 끌어들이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독서에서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평화와 자비가 내리기를 빕니다라고 바오로 사도께서는 기도하십니다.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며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라는 명을 내리십니다. 인간이면 남녀노소 누구도 예외 없이 평화를 갈망합니다. 그래서 평화가 무엇인지, 평화를 잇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주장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평화의 본질이나 평화를 얻기 위한 방법론을 일러주시지 않고 복음 선포에 나서는 제자들에게 그냥 단순히 어느 집이나 누구에게나 평화를 빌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평화, 즉 복을 빌어주는 축복이 기쁜 소식을 선포하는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한 인디언 추장이 손자에게 인생은 자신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큰 싸움이었다고 가르쳤습니다. 손자가 그 싸움이 어떤 싸움이냐고 묻자 그 인디안 추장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리 모두의 속에서 일어나는 이 싸움은 두 늑대 간의 싸움이란다.
한 마리는 악한 늑대로서 그놈이 가진 것은 분노, 질투, 슬픔, 후회, 탐욕, 거만, 회한, 열등감, 거짓, 자만심, 그리고 이기심이란다. 다른 한 마리는 좋은 늑대인데 그가 가진 것들은 평화, 기쁨, 사랑, 소망, 인내심, 평온함, 겸손, 친절, 동정심, 진실, 그리고 믿음이란다. 손자가 할아버지 추장에게 물었습니다. 어떤 늑대가 이기나요? 추장은 그 질문에 간단하게 답하였습니다. 내가 먹이를 주는 놈이 이기지. 중세의 신비가 마이스터 에카르트는 우리 안에 성인의 씨앗과 악인의 씨앗이 함께 들어있다고 갈파합니다. 축복의 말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복음 말씀대로 평화를 빌어주는 축복의 말을 들을 때 우리 안에 생명과 거룩함이 자라고, 반대로 저주나 위협의 말을 들을 때 죽음과 악마의 씨앗이 자라나는 것입니다. 지난 구십 년대에 지존파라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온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기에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이십 대 초반의 여섯 명의 범인들은 돈 있고 백 있는 자의 것을 빼앗고 그들을 죽인다는 행동 강령을 전하고 십억을 목표로 다섯 명을 살해했습니다. 사건의 출발점이 된 주범 김기환의 사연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주범은 어려서 너무도 가난해서 학교에서 미술 시간에 크레파스를 가져오라고 했지만 준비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빈손으로 가는 일이 몇 차례 반복되자 담임 선생님은 그것도 못 가져오냐, 훔쳐서라도 가져오라 라고 야단쳤다고 합니다.
선생님의 이 말씀을 절대적으로 따르던 이 순박하고 가난한 아이는 훔쳐서라도 가져오라는 말에 도둑질을 시작하였고 결국 있는 자들에 대한 정으로 희대의 살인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한마디의 저주가 악마의 씨앗을 싹 틔우고 그 악마에게 계속 먹이를 준 결과가 지존파 사건이라는 희대의 살인사건으로 초래된 것입니다. 샌프란시스코에는 다리가 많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시내에 직장을 둔 사람이 차를 타고 다리를 건널 때 일 달러 가량의 통행료를 내야 합니다. 가끔씩 크리스마스나 추수감사절 같은 명절날이나 어떤 때는 무슨 특별한 날이 아닌데 재미있는 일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톨게이트에서 어떤 기분 좋은 운전자가 이 달러를 내면서 내 뒷사람 끝까지요 하고 가면 징수원이 뒤차 운전자에게 앞차가 내고 갔어요 라고 말하였습니다. 뒤차 운전자는 자신이 준비했던 일 달러를 내면서 그럼 이건 내 뒷사람 겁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루 종일 내 뒷사람 겁니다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시작한 선의의 레이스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똑같이 일 달러를 내면서도 꼭 내야 하는 통행세가 아니라 내가 주는 선의의 표시가 되고 그래서 내 뒷사람 겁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마다 얼굴에 밝은 미소를 짓는다는 말입니다. 시인 진 켄워드의 그 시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이웃의 짐을 나누어 들고 함께 길을 찾고 당신의 작은 재능이라도 이 세상을 응원하는 데 보태는 것. 그게 바로 새해 복을 받고 복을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누구에게 먹이를 줄 것인가? 분노와 좌절과 복수심에 먹이를 주면 또 다른 지존파가 될 것입니다. 일 달러의 작은 축복을 나누면서 평화와 화해와 나눔의 먹이를 주면 하나님을 찬미하게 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평화를 빌어주는 것이 바로 우리 자신에게 평화의 먹이를 주는 축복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축복의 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축복할 때 물을 먹은 새싹이 자라듯 우리의 삶 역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삶을 축복할 수 있는 능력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병들거나 늙으면 축복의 힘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삶의 연륜 때문에 축복할 힘이 더 생기는 것입니다. 축복은 단순히 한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것이 아니라 만남의 순간인 것입니다. 평화의 축복을 나누며 함께 한 그 순간이 우리는 자신의 본래의 모습을 깨닫게 되고 그것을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삶을 축복하고 서로를 섬기는 사람들은 깊은 유대 속에서 서로가 힘을 얻게 됩니다. 근태와 공허와 외로움을 극복하고 서로에게 안식처가 되고 축복받은 자신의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느끼게 됩니다. 주는 것 중에 가장 큰 것은 알아주는 것이라고들 합니다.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주면 세상은 살만합니다. 서로 인정해주고 격려해주고 이해해주는 것이 알아주는 것이고 그것이 평안을 빌어주는 것으로 세상을 새롭게 살리는 길이자 복음 선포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언제든 누구든 평화를 빌어줄 수 있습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따뜻한 전화 한 통화나 힘들어 지쳤을 때 어깨 한번 두드려주는 일이나 하루 종일 혼자 있어야 하는 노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들어주는 일이나 떨어진 책을 집어주거나 따스한 미소나 눈인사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평화를 빌어주는 일인 것입니다. 그 사소해 보이는 작은 일이 복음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렇게 평화를 빌어주면 우리에게 평화와 자비가 임하십니다. 제이독서의 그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평화와 자비가 내리기를 빕니다.